이거를 좀 연습 모드 같은 데서 미리 연습을 좀 하세요. 그러고 나서 심파자 아칼리를 하셔야 돼. 아, 이즈리얼 해보신 분들은 알아. 이게 뭔 소린지 이즈리얼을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 어려운 그게 아니거든요.
나는 남살하려고 온 거 아니야. 남살 이젠 질색이야. 넌 죽고 난 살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안 보신 분들도 좀 계시고 그래가지고, 아칼리 패시브 때릴 때 스킬 쓰면은 주문검 들어갑니다.
막혀버렸네.
이렇게 하고 카마를 들고 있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심파자 발동 안 돼 있잖아요. 심파자 발동되는 거 보셨어요? 제대로 발동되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먹었을걸.
115만큼 들어오죠? 115만큼 들어오죠? 115만큼 들어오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궁극기 1타를 제외하고는 패시브 때리면서 스킬 쓰잖아요. 그러면은 주문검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메커니즘을 활용할 줄 알아야 신선 아칼리를 할 수가 있어요.
날 막겠다고? 뭐 마음대로 하렴.
이거를 좀 연습 모드 같은 데서 미리 연습을 좀 하세요. 그러고 나서 심파자 아칼리를 하셔야 돼. 심파자 아칼리를 통해 가지고는 AP 아이템을 올리고 하는 거, 저는 진짜 그거는 심파자를 굳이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할 거면은 AP템을 가지 왜 심파자를 올려? 그냥 지금 보시면은 그냥 패시브, 그냥 이즈리얼 Q 그 평Q랑 똑같아요. 이즈리얼 평Q랑 그냥 패시브로 상대 때리면서 같이 입력하면 돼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런 실력으로 나
패시브 장착하고 때리면서 스킬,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딴 거 필요 없어요. 다시 때리고 패시브 장착, 때리면서 스킬, 때리면서 스킬, 때리면서 스킬, 때리면서 스킬.
혼자 모르게.
궁극기 일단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때려놓고 때리고 이렇게 하고 미리 긁어놓고 이렇게 2로 해가지고. 그래서 제 선신 아칼리 할 때는 아이템 창을 되게 많이 쳐다보고 있어요.
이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심파자 쿨 언제 도나 해가지고. 이거를 이해를 시키려면은 원거리 챔프로 가야 돼. 원거리 챔프. 아, 이즈리얼 해보신 분들은 알아. 이게 뭔 소린지 이즈리얼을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 어려운 그게 아니거든요. 이게 이해를 되게 복잡하게 이해하지 마시고 그냥 아칼리 패시브 평타는 늦게 발동돼요. 스킬을 입력하면은 사용한 걸로 인식돼가지고 주문검이 발동이 돼요. 그러면은 그 짧은 턴 안에 타격과 동시에 주문검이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패시브를 때리잖아. 그리고 나서 스킬이 발동되잖아요. 그러면은 카마가 돌잖아요. 카마 패시브 1이 다시 생기잖아요.
없답니다.
그냥 이게 아칼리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아칼리는 근접 챔피언이니까 이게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카마가 늦게 터지니까. 1번 아칼리 패시브 평타는 캔슬이 안 돼요. 그래서 숑숑숑숑숑숑숑 이거 인성질하고 싶어도 일반 평타로 해야지 패시브 평타로는 할 수가 없잖아요. 카마 모션 시간에 때림과 동시에 스킬을 쓰면 돼요. 딱 정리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심파자라 주문검을 사용할 때 아 스킬 쓰고 패시브 때려야지가 아니라 패시브 때리면서 스킬을 쓰면은 주문검이 미리 들어가기 때문에 약 0.2초 3초 사이에 갈릴 싸움을 이득을 볼 수가 있고, AP 가면은 아니요, 사람들이 몰라요. 아칼리 주문검 평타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아칼리 주문검 평타가 이렇게 되는 걸 몰라서 리치베인을 가는 케이스가 스킬을 쓰고 패시브를 때릴라 그래. 패시브를 장착하고 있음에도. 왜? 주문검을 활성화를 시켜야 되니까. 이제 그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것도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패시브 평타 때리면서 스킬 박으면 돼요. 궁극기 1타만 안 돼. 궁극기 1타만. 궁극기 1타만 유일하게 안 돼요, 그게. 그리고 여기에다 영사 같이 드는 걸 제가 추천 많이 드리거든요. 영리한 사냥꾼. 왜 영리한 사냥꾼을 추천하냐면은 영리한 사냥꾼 풀 스택을 쌓으면은 심파자 쿨 타임이 지금 1.5초라고 나와 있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1.15초까지 줄어들어요. 지금 이거 심파자만 나온 상태에서 Q가 1.25초잖아요. 그니까 우리가 그냥 평소에 Q 카마평 Q 카마평 Q 카마평 여거 하는데 심파자가 그냥 터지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심파자가 터져요. 그래서 탱커들이 절대 못 이겨. 그냥 별거 아니에요.
골치 아픈 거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이게 기력 낭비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별거 없어요. 그냥 우리 평소에 하듯이 하면 돼요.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이게 연습용 봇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되게 어려운 테크닉 같아 보이는데 진짜 별거 아니에요.
나이가 커진 것이 안 통하는.
우리 그냥 평소에 원래 이렇게 전투를 하잖아요. 근데 인식 안 하고 써도 자주 터져요. 근데 인식을 하면은 슈퍼플이 가능해요. 원래라면은 우리가 원래 주문검을 어떻게 썼었는가를 생각을 돌이켜보면은, 아, 주문검 심파자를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썼잖아요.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원래 우리가 이렇게 썼잖아. 그러면 카마가 안 돌잖아요. 카마가 안 돌잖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원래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주문검을 사용했을 때는 주문검을 터트리기 위해서 스킬을 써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해야 돼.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아, 안 터졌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이 뭔가 되게 불안불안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주문검 쓸 때 다 이래. 여러분들 주문검 쓸 때 다 이래요, 아칼리로. 이렇게 해놓고,
바보가 아니라면 먹었을걸.
스킬평, 장막, 평타, 심파자 돌았다, 평타, 때리고, 탁, 탁, 아, 급하게 써야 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심파자 돌았다, 탁. 맞아요. 버벅이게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의식 안 하고 평타 때리면서 쓰면 돼요. 우리가 카마를. 카마만 잘 주우면 돼요. 카마만. 카마만 잘 주우면 돼. 그냥 카마를 잘 주우면 돼요. 별거 없어요. 카마를 잘 주우세요. 궁극기 1타는 안 됩니다. 궁극기 1타는 넘어가서 평타를 때리고 요거를 하다가
골치 아픈 게 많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매끄럽지가 않잖아.